네 거니까 아빠 드리지 말고. <laughs> 오케이, 바로 제 마지막 하이라이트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관객분 한 분의 도움이 잠시만 필요합니다. 공을 던질 텐데 이거 잡아주실 수 있으신 분 혹시 계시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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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고마워요. 나이 스무 살 먹고 와야 돼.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 hey lady, can you help me just for a while? Yes, you, lady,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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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Can you, can you grab this for a while? Can you help me? It, it, it gonna be okay? Okay, one, two, three, yeah! Woo! Grab like this, grab like this. To show everybody, don't move for a sec, ten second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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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아, 오케이, 그, 하늘색 옷 입으신 남성분 저 잠깐 도와줄 수 있으세요? 네, 던질 텐데. 어, 한번 잡아줄 수 있으세요? 하나, 둘, 셋. 완벽합니다. 너무 잘 잡으셨어요. 정말로. 이렇게 번쩍 들어주세요. Grab like this to show to everybody. Don't move for a while, ten seconds. 십, 십 초만 잠깐만요. 어, 다음 공연은요, 잘생긴 남성분과 아름다운 여성분 두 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 마침 두 분이 손을 번쩍 들고 계세요. 어, 무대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help me just? Yes, come here, come here. 어, 안녕하세요. 아유, 네, 공 주시면 되고요. Yes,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아, 네, 남성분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아, thank you. Yeah, it's gonna be takes one minute. It's gonna be okay? Yes. Can you take off your bag? Put it here. Okay, thank you. Uh, do you know each other? 서로 아시는 사이신가요? Do you? 아니요, 몰라요. 어, you can speak English? 아, Korean? 조금, 조금. 아유. <laughs> 자, 어, 어, face to each other 마주 보시고요. 어, 인사부터 할게요. 차렷 인사. 어, 그리고 악수 하실게요. 악수. 그리고 한국적으로 포옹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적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아, 여자친구. 죄송한데 잠깐 뒤돌아 계실래요? <laughs> 장난이고요. I, I said hug, hug. Uh, do you know, do you, do you like magic? 마술 좋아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Thank you. 마술 좋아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Do you like dance? 댄스 좋아하세요? 어, perfect. 댄스 좋아하세요? 어, 안 좋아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분께서 지금부터 저랑 같이 댄스 마술을 보여주실 거거든요. <laughs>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조금만 뒤로 갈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이쪽으로 좀 오실래요? 이쪽. But it's real. 아, 한국 분이 되게 되게 쉽거든요. 되게 율동 정도 수준이에요. It's gonna be really, really easy. And, and I can say you, this is Korean traditional music and Korean traditional dance. Really beautiful. Okay? 제가 세계 이십 개국에서 거리 공연할 때 한국이 너무 그리워서 만든 한국적인 마술입니다. 한국적인 음악에 맞춰서 한국적인 마술. 지금부터 이렇게 세 명이 같이 할 건데요. 남성분 조금 긴장하고 계십니다. 남성분께 일단 간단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오케이. 그럼 선물 먼저, present 선물부터 드릴게요. Korean traditional paper.
어, 자, 그냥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요. 그냥 right hand. Okay, we're gonna dance and just copy me, okay? 아주 간단하니까요. 준비되셨죠? 오케이, 음악과 함께 바로 애플 Watch 샀어요. <laughs> 맨날 뛰어다녔거든요. I bought it. Yeah. Oh, sorry, sorry. Okay. <laughs> Okay. Korean traditional dance. Here we go. 저를 똑같이만 따라해. Just copy me. One, two.
오빤 강남스타일.
Nice. 잘한다. Oh, keep going. Uh, your foot like this.
강남스타일.
One. 잘한다. Oh, keep going, keep going. One, two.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있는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Very good. Keep going. Keep going. 아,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다 같이. One. 잘한다. 맞춰서. 오케이. Okay, stop, stop, stop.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Turn a little bit, turn a little. 이만큼만 숙여주세요. Turn a little bit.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And blow it.
그런 선어해.
Perfect, perfect. One more time. This time a little bit wave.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Go. Little bit, little bit. You can blow. Yeah, just blow. Thank you.
아름다워
감사합니다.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 make a two. Blow it. And grab like this. Copy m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다 같이 소리 질러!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Say, ah, can you eat me, eat me, everything? This, this, eat me.
오빤 강남스타일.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될 때까지 가볼까.
하나, 둘, three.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Perfect, perfect. Lady, come here. 남성 이쪽으로 오신다면 단추 이거 좀 풀을 수 있으세요? 단추, 예, 빨리.
오빤
Can you wait just one minute? 남성분 한 발짝 앞으로 오시고요. 단추 다 풀으셨죠? 어, 눈빛을 살짝만 날카롭게 만들어주세요. 저를 보면서 날카롭게, 그렇죠. 숨을 약간만 거칠게 한번 쉬어보세요. 어깨가 들썩거리면 되게 참, 그렇죠, 그렇죠. 와, 너무 잘하셨어요. 자, 앉은 다음에 감정 잡고 갈게요. Sit down. 네. 눈빛 날카롭게, 그렇죠. 숨을 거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너무 좋, 너무 좋아요. 느낌 살리면서 일어나세요. 감정 잡고, 그렇죠. 처음 진짜 너무 잘하고 계시거든요. 따라하세요. 어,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하시답니다. <laughs> 오케이, 애들도 있으니까 보면서 천천히 돌아주세요. 이쪽, 이쪽, 이쪽. 그렇죠. 눈, 눈 살리면서, 그렇죠. 너무 잘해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아요, 지금. 일로 오시라고요, 일로. <laughs> 기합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치고. 아! 자, 한 번 더. 옷 입으시고요. <laughs> Can you switch? Can you switch your position? 아, 잘 위치 좀만 바꿔주세요. 이제 저 구속복만 입혀. You can wear my street jacket and you can go. You have to wear my street. 구속복만 입혀주고 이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오케이, 드디어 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구속복 탈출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dy, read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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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me. For me, okay. Don't move. 아, 다 같이 하나, 둘, 셋 한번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시작! 어, 제 마지막 퍼포먼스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에너지를 좀 팍 부탁드릴게요. 다 같이 팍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다 같이 갑니다. 시작! 오케이. Go!
Just kidding. Uh, you can you can see buckle in here, buckle up all of it together. 어, 같이 하면 좀 빠르거든요. 이거 네 개를 위에서부터 from top to bottom 네 개를 타이트하게 채워주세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대한민국 정신병원에서 사람을 구속할 때 쓰는 구속복입니다. 낙하산 천재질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제 등 뒤에서 지금 버클을 묶고 계시고요. 그 위에 가죽끈을 제 등 뒤로 묶고 십 미터 쇠사슬을 제 몸에 감고 오늘 추석 연휴 첫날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재밌게 한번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dy, come here. 남성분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Little bit backward, little bit backward. Okay. When I say one, two, three, just grab the ladder, okay? This ladder, okay? When I say one, two, three. 남성분은 셋 하면 이 끈을 놔주시기만 하면 돼요. 하나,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놔주세요. Go, 오케이. 어, 아니, 아니요. 그냥 놓고 계시면 돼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dy, just grab the ladder. Don't think ridiculous. Just easy. It's just ladder. Calm down. Just grab it. Don't pull it, okay? <laughs> Yeah, you can, you can see buckle in here, buckle up tightly, okay? 남성분, 저기 앞에 보시면요. 의자 바로 오른쪽 아래 보면은 자물쇠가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용할 거니까요. 빠르게 가져다 주세요. 네. Perfect, lady. This one is last one. Okay. 어, 그건 열쇠라는 거고요, 사장님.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헷갈리게 설명, 여기다 내려놔 주시고요. 저쪽 왼쪽 끝에 보면 쇠사슬에 고리가 돼 있습니다. 열쇠 말고 쇠사슬이요. 그, 제 머리에 넣어주시면 돼요. 네. Lady, can you check one more time? Can you fasten it a little bit tightly? Yes. Okay. And grab the, grab the padlock. And right now it's a little bit dangerous. Can you go backward a little two, two step over my behind? Yes, one step more. Yes, for your safety, okay? Okay. 남성분 이쪽으로 오셔서요. 네, 제 머리에 이제 쇠사슬을 넣어주시면 돼요. <laughs> 갑자기 되게 신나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나중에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laughs> 머리 넣어주시고 이쪽으로 오신 다음에요. 타이트하게 네, 쇠사슬을 잡아주세요. 음, 어, 보통 이쯤을 잡아주긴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조금만 뒤로, 네. 네, 좀 더 뒤로 가셔도 됩니다. 네. 타이트하게 잡아주시고 다리 앞뒤로 벌리신 다음에요. 네. <laughs> 땡기, <laughs> 땡기시면 되는데요. 지금 개를 잡는 게 아니가요. <laughs> 제가 사람이니까요. 좀 부드럽게. 근데 타이트하게는 맞, 맞거든요. 조금만 더 길게 잡을게요. 오케이. 잡고, 네, 타이트하게 당겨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하고 있으세요. 당기세요. 그렇죠.
이거를 두 번, 이제 두 번씩 이렇게 하는 게 한 번인데 한 세트만 더 할게요. 반 발짝만 앞으로 오세요. 저기 뒤에 스피커가 있어서 혹시 넘어지시면 위험하니까 한 발짝만 더 앞으로 오세요. 네, 땡기세요. 끈은 조금만 길게 잡을게요. 안녕하세요. 아, 아, 오케이, 한 번만 더. 마지막이에요. 너무 잘하셨어요. 왼손 조금만 더 뒤로 가시고요. 성함이 혹시
유난히 춥던 일월
그 제가 애플워치를 샀는데요. 눌린 것 같거든요.
널 처음 만나 한 번도
제가 참 좋아하는 노래이긴 한데요. 꺼주실래요? 가서. <laughs> 아니, 이거 잡고 가셔야죠. 네, 뒤에 계신 여성분 좀 부탁드릴게요.
남자친구
네. 그냥 꺼주시면 돼요.
보낸 적 없다는 그녀를.
네. <laughs> 도라에몽 너무 아름다워요. 네, 제가 좀 이따 뭐 좀 부탁할게요. 네, 그 상태에서 성함 다시 한번. 득중씨, 득중씨, 조금만 길게 잡고요. 왼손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왼손 타이트하게. 오른손으로 맨 끝을 잡아주세요. 네, 허리로 굽히시면 훨씬 빠르게 잡을 수 있거든. 득중씨, 맨 끝이라 그러면요. 네, 아니요, 왼손은 안 움직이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헷갈리게 설명했죠. 네, 득중, 그렇죠. 득중씨, 제 주위로 돌면서 저를 좀 묶어주세요. 타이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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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트하게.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왼손 안 움직이면, 그렇죠. 다리 걸려 넘어지시면 위험하니까 그것 좀 조심하시면서요. 네, 득중씨. 지금 주위를 보시면 한 이백오십 분 정도 계신데요. 다 득중씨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조금만 더 빨리 혹시 가능할까요? 다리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요. 네, 뛰 눈치채셨어요? 되게 똑똑하시네요. <laughs> 맨 끝에 잡아주세요. 네, 득중씨, 제가 양손으로 맨 끝, 그 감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무서우니까요. <laughs> 맨 끝을 제가 돌면서 갈게요. Lady, when this one finish, come here and rock it. Okay. 타이트하게 당겨주세요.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남성분 이제 뒤로 조금 올게요. 죄송한데요. 뒤에 계신 분들 세 발짝만 앞으로 오실래요? 뒤에, 아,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네, 앞으로. 뒤에 사람들이 좀 다닐 수 있게 길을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조금만 더 앞으로 와주세요. 네, 가까이서 보면 제가 좀 더 커질 거예요. 아, 자, 남성분 쭉 당기면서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네, 이쪽, 이쪽으로. 네. Lady, come here. You can see my tongue. Here. Rock it together. Two of them, okay? Okay. Okay. Come here, lady. 남성분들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Face front. 아, it's clap time, okay. 아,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세요? 다시 한번 재밌게 보고 계세요? 이 공연 저 혼자 만든 게 아니고요. 앞에 계신 이 두 분의 도움으로 만들었습니다. They're really good. They dance. 춤도 추셨고 너무 잘했고 여러분께 큰 웃음 드렸거든요. 인사하면 정말 큰 박수 수고했다고 부탁드릴게요. Attention. 차렷. Take a bow.
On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This way, this way, this way. Thank you very much. Give me a hug. 네, 포옹해 주시고요. 예, 들어가시면 됩니다. Give me a hug. Thank you very much. You can go right now. Thank you. Welcome to Korea. 아, 마무리 짓기 전에 간단하게 어, 뒤에 계신 분들요, 여기까지 앞으로 와주세요. 네, 여기까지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선까지 앞으로 오셔. 네, 그쪽 뒤에 계신 분들도 조금만 더 앞으로 와주세요. 네, 오시는 동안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저는요, 스물여덟 살 정슬기, 일산에 살고 있는데요. 제 친구들 지금 다 대학 졸업해서 취업 혹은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벌써 결혼한 친구들도 있고요. 근데 저는요, 비록 여기 거리고 저는 그냥 거리에서 공연하는 사람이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재밌게, 여러분들을 재밌게 만들 수 있다면 대한민국에 한 명쯤은, 저 같은 사람도 한 명쯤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 공연 계속해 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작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sinchon, 대한민국 그 누구도 저에게 돈을 주진 않습니다. 어, 여러분 얼굴 표정이 순식간에 어두워지시네요. 꼭 돈을 달란 얘기는 아닙니다. 재밌게 봤다는 말 한마디, 악수, 포옹, 그리고 여성분들의 키스, 그리고 끝나고 <laughs> 옆에서 찍는 사진, 그런 것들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 꿈은요, 지금 이십 개국 여행 마쳤는데요. 삼십 개국 더, 오십 개국 오 대륙 다 돌고 대한민국 돌아와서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취업 말고도 다양한 길이 있고 그 길 걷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된다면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남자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so, sorry. In English. Give me a money. <laughs> Thank you. <laughs> 마지막으로 이 쇠사슬은요, 그런 삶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기서 탈출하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혹시 어디에 갇혀있진 않는지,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 단 일 초라도 생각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가시던 길 멈추시고 오늘 제 관객이 돼주셔서 감사하고요. 풍성한 한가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바로 마무리 짓도록 하... 아, 그리고 정말 죄송한데요. 앞줄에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지금 여섯 겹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죄송한데 맨 앞줄만 자세를 조금만 낮춰줄 수 있으세요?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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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지 않습니까? 뒤에 계신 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네, 어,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바로, 그리고 저를 도와주고 싶은데 얼마를 낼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 인 이상 만 원 정도 보여주시면 됩니다. 제가 커피 한 잔보다는 재미와 감동 드렸다고 자부하거든요. 하지만 돈이 없으신 분들 정말 괜찮습니다. 끝나고 그냥 가지 마시고요. 재밌게 봤다는 말 한마디만 건네주세요. 네이버에 정슬기 마술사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케이, 바로 갑니다. 제가 한 발 내디디면 다 같이 박수를 한 번, 박수를 한 번, 멋진 마무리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갑니다!
여러분 지금 이걸 딱 할 때 삼백 명이 다 같이 팍 하면은 팍 쫙 이게 되게 멋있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멋있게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다 같이 갑니다. Nice! 호! 좋아요! 예! 호! 예! 좋다! 오케이. 크게! 빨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소리 질러! 어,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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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 전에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하, 쇠사슬이랑 같이 하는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저 아까 도라에몽, 네, 어, 오셔서 저 마이크 한 번만 좀 벗겨주실래요? 네, 네, 오셔가지고 네, 아까 도와주신 김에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마이크만 벗겨주시면 돼요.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쇠사슬이 땅에 떨어지면 그때 모아서 한 번에 부탁드릴게요. 정말로 할 수 있거든요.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오케이. 아니, 아직, 아직, 아직. 다 같이, 같이, 박수, 가자. Alright. 아, 머리, 머리. 아! 다 같이 마지막. 박수, 가자, 박수. 미성년자, 눈 감아라. 이거 다 성인용이에요. 누가 방금 더럽다 그랬는데. 다 같이 마지막 오 초 카운트다운 시작! 천, 천천히, 천천히. 즐거우셨나요?
네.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할 수 있게 저를 좀 도와주세요. 출구는 이쪽입니다. 그냥 가지 마시고 재밌게 봤다는 악수라도 건네주세요. 감사합니다.
말과 가방을 좋아했지만 그 모습이 귀엽게만 보였고
Çok tatlı değil mi? Evleneyim değil mi? Evlen artık. Minik minik çocuklarınız oldu. Kemerden sonra. Yok, kemerden önce bulundu o. Kemerden önce.
Eğer bundan önceki videoyu izlemediyseniz videonun üzerine tıklayıp izleyebilirsiniz. Aynı zamanda kanalıma hala abone değilseniz buraya tıklayıp abone olabilirsiniz. Ee, beğenmeyi ya da beğenmemeyi ve videonun altına yorum bırakmayı kesinlikle unutmayın. Annyeong!